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시 비행기 타고 호텔에 도착했고 지금 1분이에요. 1분이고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체크아웃 시간이 3시라서 점심을 먹잡니다. 점심은 라면이고요. 라멘. 일본말로 하면 라멘이고요. 한국말로 하면 라면입니다.
너보다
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일본어가 왜 일본 아파트입니다. 일본어로 가면 이런 걸 볼 수 있을 겁니다. 신한기 호텔, 저기가 우리 호텔인데요. 우리가 오늘 묵을 호텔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도로요. 다음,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? 너무 힘들겠습니다.
여긴데.
웨이팅 기본이라더니.
여기라네요? 얘 라면 먹으러 온 거 맞아? 지금 먹으러 온 거 아니야? 라면 먹으러 왔는데요. 근데 체크아웃 기다려야 된대요.